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도지코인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오늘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하나 전달해드리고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자, 8월 11일까지 위에 가입 링크로 가입할 시에 무려 100달러를 공짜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MEXC 거래소에서 지금 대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물론 딱 가입까지만 하신다고 바로 100달러 받으신 건 아니에요. 가입하시고 인증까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하는 과정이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네, 인증까지 하시고 100달러 공짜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거래 혜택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면 MEXC 거래소에서는 굉장히 특이하게도 여러분들이 거래한 수수료에 대해서 매일 10% payback을 해드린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여러분들이 거래한 수수료가 1000달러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의 10%, 100달러를 네, 다음날 여러분들 계좌에 이렇게 입금 받으실 수 있고요. 또 매 거래 시마다 30% 거래 수수료 추가 할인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네, 이런 혜택 한번 받으면서 거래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링크를 통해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도지코인이 현재 0.5% 정도 상승을 보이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2.2% 상승을 오랜만에 보였죠. 참 2.2% 오르고도 만족해야 하는 지금 현실이 굉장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렇게 올라와 준 게 어딜까요? 그죠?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을 좀 답답하게 이어나가고 있지만 그래도 보면 자세히 저점 차차 높여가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그림을 이어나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비교적 꽤 그래도 양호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0.97원, 0.9, 아, 0.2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자, 98원, 98원 요 자리 부분이 현재로서 좀 강한 저항대죠. 그리고 박스권의 고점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올라온다라고 하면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 게 중요해요. 사실 요 자리에서 다시 부딪힌다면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요 박스권 고점을 뚫어주는지, 이전에도 보시면은 네 차례의 고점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결국 또 뚫질 못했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뚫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좀 일부 시장 반등에 따라서 좀 좋은 움직임을 보일지 이것도 관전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어제 일론 머스크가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풀샌드라는 팟캐스트에 출연을 해서 나는 도지코인을 지지한다. 도지코인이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더 좋은 결제 수단으로 쓰일 수 있다. 더 뛰어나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의견을 밝히면서 한번 움직임이 있었죠. 그 때문에 2.2% 올랐는데 이전만큼 확실히 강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전 같았으면 이런 말 한마디에 뭐 엄청나게 펌핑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때와 다르게 지금은 시장이 많이 긴축되어 있고 시장이 풀렸던 돈을 지금 다시 회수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머스크가 도지코인은 우스운 농담 통화로 설계가 되었지만 실제로는 유용성이 있고 도지코인의 거래 능력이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더 뛰어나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의견을 밝히면서 좀 도지코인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좀 보여줬는데, 글쎄요. 네, 일단 명확하게 뭔가 이렇게 결과물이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여전히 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밈코인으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는 어떤 결과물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 그래서 진짜 이 도지코인의 가치에 대해서 인정하는 투자자들이 있는 반면 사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요 헤이터들이 굉장히 많죠. 네, 도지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오히려 정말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인식을 좀 바꾸기 위해서는 어떤 결과물이 좀 있어야, 그래도 좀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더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네, 가치 입증할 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중장기적으로 필요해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190원대에 물려 있지만 그래도 도지코인의 가치를 저는 믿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고 갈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어제 또 하나의 발표가 있었죠. 바로 일자리, 요 고용지표에 대한 발표가 있었는데 일자리가 증가했고 실업률도 줄어들었어요. 하지만 고용지표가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에 어느 정도 완화가 됨에 따라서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고강도의 이 긴축 의지는 꺾이지 않을 거다. 그래서 금리를 조금 더 강하게 올릴 것이다 라는 이 공포감이 다시 한번 일으켜지면서 어제 9시 반 딱 발표 시간대 전후로 굉장히 큰 변동이 있었죠. 물론 결국 시장이 반등하면서 마감이 되었지만 이렇게 되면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이 조금 더 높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 시장에 좀 악영향을 끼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대만과 중국 간의 갈등 역시도 시장에 굉장히 큰 악재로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뉴스 체크를 하면서 조금 더 시장에 짧게 짧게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박스권 안에 머무르고 있고 조금 조금씩 저점 높이면서 우상향하는 그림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시장의 불안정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는 구간은 절대 절대 아닙니다. 아마 당분간 올 한 해 동안 혹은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긴장이 연속이 되는 시장이 될 가능성이 크니까 여러분들도 이 부분들에 대해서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다시 한번 도지코인에 대해서 가치를 인정하는 그런 발언을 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